언박싱. 자, 헤헤. 나는 시크릿 빼고 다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짜라잔.
짜란.
위에서 이렇게 찍어야겠다.
이제 그 몰리 두 번째 까기.
짠. 짠.
일단 어두운데? 진짜 어두운데? 진짜 어두워.
어두워요.
제 시크릿 같은데?
시크릿일 수도 있어요.
나 시크릿 같은데?
이거 봐봐, 여기 검은색 봐봐. 검은색인데?
시크릿이에요.
와!
대박!
시크릿 나왔다!
Secret.
진짜로?
Secret!
짠!
Secret!
짠! <laughs> 저거 택도 보여줘야지.
짠!
Secret
대박!
짠!
나왔다.
대박, 럭키비키!
시크릿 나왔다!
시크릿이 나왔어요.
야, 어떻게 시크릿이 나왔어? 양에서 럭키비키.
두 번째
대박.
우와!
이거 저것도 보여, 카드도 보여줘야지.
최초 시크릿.
잠깐만, 이거 들고.
어머! 대박!
너무 귀엽다.
최초 시크릿이다. 최초 두 번째 시크릿.
아, 진짜 안 되네. 헤헤. 시크릿 나왔다.
대박.
나왔다, 축하해, 축하해,
<laughs>
우와, 이게 어떻게 나왔지?
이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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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왜 안 걸어져?
뭐야, 엄마 진짜 무거울수록
이거는 일단 나중에 하고.
거기 카드에
나오지?
진짜!
캐릭터 있던데 봐봐. 캐릭터가 빠지던데?
우와.
봐봐.
우와!
짠.
와, 그거 빼봐, 빼봐. 빼서 보여줘.
짠.
와, 시크릿.
시크릿 나왔다.
최초.
끝.
<laughs>